안녕하십니까. 아, Don Quijote라는 작품을 공부하면서 발견한 한 가지 역사적인 사건을 바탕으로 연구를 하다가 아, 결국 임진왜란 중에 일본으로 끌려간 비센테 권이라는 사람을 발견했고요. 그를 통해서 역사적으로 중요한 몇 가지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어, 특히 그가 니콜라스 트리골트라는 신부와 어, 연결되고 그럼으로써 어, 루벤스 앞에 섰던 조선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어, 말하게 됐습니다. 그에 대한 공식적인 자료들을 통해서 그가 열세 살에 세례를 받았고 예수의 교육을 받았으며 조선 천주교의 대표로 임명됐다는 점과 일본에서 나와서 베이징으로 들어간 후에 다시 일본으로 나타난 약 팔 년간의 그 시간에 대해서 그가 중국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천육백십삼 년부터 천육백십구 년까지 유럽에 다녀왔던 니콜라스 트리골트의 일행으로 그와 함께 유럽을 다녀왔던 것으로 설명되었습니다. 이렇게 그를 적용시킴으로써 조선 천주교의 역사나 한국과 스페인 간의 역사의 중요한 내용을 제공하게 되는데요. 그에 대해서 조선인 최초의 세례교인 또는 교리 강론자, 조선 천주교의 대표, 순교자이며 복자이다. 그 다음에 루벤스 그림 속의 주인공이다. 아, 또 페르시아만을 통해서 유럽에 갔고 아프리카 희망봉을 통해서 어, 돌아온 어, 최초의 조선인 또는 한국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특히 이동 과정에서 어, 이태리, 프랑스, 네덜란드, 스페인, 아, 포르투갈 등으로 이동했으니까 어, 최초로 스페인 땅을 밟은 조선이라는 말도 앞의 강의에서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당시 로마 교황의 접견실에 그려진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어, 이로써 어, 루벤스가 그린 어, 한복 입은 남자라든가 어, 성 프란시스 하비에의 기적이라는 그림 외에도 이 조선인에 대한 또 하나의 증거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정확히는 조선옷과 다르다는 일부 주장이나 아, 그는 조선 사람이 아니라 명나라 사람이라는 주장을 일축할 수 있는 몇 가지 사항들을 제시했고요. 어, 거기다가 그 조선 사람은 바로 비센테 권일 것이라는 점을 여러 가지 정황을 들어서 주장했습니다. 이번 시간은 위의 내용을 뒷받침해주는 고문서 자료를 제시할까 합니다. 말하자면 비센테 권에 대한 설명 중 그가 조선 귀족 가문 출신이라는 것도 있고 조선 장군의 아들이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그와 함께 조, 최초로 조선, 즉 한국 땅을 밟은 서양인으로 알려진 어, 그레고리오 세스페데스 신부와 관련된 내용을 중심으로 어, 이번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고리오 데 세스페데스 신부가 조선에 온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진해에는 그 기념물이 있는데요. 그는 당시 일본군이 구축한 진해의 웅천성에 있었습니다. 어, 우리는 그것을 웅천외성이라고 그러죠. 일본에서 이곳에 도착한 것은 천오백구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로 알려져 있는데요. 자료에 따라서는 다르게 설명하고 있지만 그가 쓴 서신에 의하면 여기서 그는 일 년 정도 한국 땅에 보낸 것으로 어, 보입니다. 일 년은 짧다면 짧지만 결코 짧은 기간도 아닌 것 같은데요. 하여튼 이 스페인 출신의 신부가 단지 일본군들을 위해서 어, 진해에 있었다기보다는 당시 조선에 대한 선교 문제가 어, 선교사들 사이에서 중요한 이슈 중의 하나였기 때문에 어, 그레고리오 데 세스페데스 신부는 한국 땅에 오는 것이 전쟁 중 일본군들을 선교하고 그들에게 종부성사를 진행했다는 명분 외에도 조선의 선교를 한, 하는 계기를 마련하겠다는 예수의 나름대로의 목적이 분명히 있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침 조선에 와 있던 고니시 유키나가라는 장군이 천주교 신자였고 그 요청이 있었던 참에 예수의 입장에서는 조선 선교의 기회로 그를 보냈다고 볼 수 있겠죠. 말하자면 스페인 신부는 일 년여를 보내는 동안에 웅천의 일본 외성은 물론 성 외부의 조선인들과 접촉을 가졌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흔히 조선의 천주교는 자생적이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지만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어, 어, 천주교가 생길 수는 없고 고려시대를 비롯해서 이전에 있었을 서양과의 접촉을 통해서나 아, 그렇, 이렇게 그레고리오 데 세스페데스 신부의 경우와 같이 직접적인 방문을 통해서 이미 씨가 뿌려지고 어, 뿌리가 자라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그레고리오 데 세스페데스 신부가 조선에 있을 수 있는 기간이 더 길어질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조선 선교의 보다 구체적인 업적이 만들어질 수도 있었을 텐데 고니시 유키나가 장군과 경쟁 관계했던 가토 기요마사가 이 스페인 신부가 있다는, 와 있다는 사실을 밀고함으로써 그는 어쩔 수 없이 일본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 내용이 하나 발견되는데요. 그가 일본으로 돌아가는 이야기 중에 두 명의 조선 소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조선 왕의 신하의 아들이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이후 그가 바로 비센테 권이라는 사실입니다.
동양에서 더, 어, 보내온 자료들을 통해서 어, 선교사들의 행적을 어, 기록한 자료 중에는 어, 루이스 데 구스만이라는 음, 스페인 사람이 쓴 어, 동아시아, 중국, 일본에서의 예수의 선교 이야기, 어, 천육백일 년 알칼라 데 에나레스에서 인쇄됐는데요. 이 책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레고리오 데 세스페데스 신부는 어, 그의 동료와 한, 한국 땅에서 일본으로 돌아가는 도중에 스시마 섬에 다시 들러서 아우구스티누스의 딸이자 도주의 부인인 마리아의 고백성사를 받고 또한 오십여 명의 이교도들에게 세례를 주었다. 세스페데스 신부는 그곳에서 오래 머물 수는 없었다. 왜냐하면 조선에 있는 병사들에게 물자를 공급하는 일을 지휘하는 감독관 중에 다이코사마의 부하들이 많았기 때문이다. 도냐 마리아 부인에게 그녀의 남편이 매우 어리지만 기품이 있는 아이 두 명을 포로로 보내왔는데 한 아이는 꼬라이의 왕의 신하의 아들이었다. 아, 이들은 매우 귀엽게 생겨서 도냐 마리아는 가엽게 여겨 말하기를 두 아이를 포로로 생각할 수 없다고 했으며 그리하여 어, 그들을 자신의 자식처럼 생각하여 하며 교회에 바쳤다. 둘 중에 나이가 많은 왕의 신하의 아들은 신부를 따라 신학교에서 수학하기 위해 보내졌으며 또 다른 아이는 아직 나이가 어려 나이가 찰 때까지 그의 집에서 기른 후 보내기로 하였다. 어, 위의 내용 중 아우구스티누스는 앞에서 언급한 고니시 유키나가를 말하고요. 다이코사마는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도냐 마리아는 고니시 유키나가의 딸이고 대마도 도주였던 소 요시토시의 부인이니 당시 장인인 고니시 유키나가와 사위인 소 요시토시는 조선에 와 있었고 소 요시토시가 그의 아내 마리아에게 두 명의 조선소년을 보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물론 진해에서 대마도로 돌아가는 스페인 신부 어, 그레고리오 데 세스페데스가 이들과 연결되어 있고요. 그중 조선 왕의 신하의 아들, 즉 장군의 아들은 먼저 예수회 학교에서 교육을 받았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는 예수의 교육을 받으면서 어, 스페인어를 배웠을 것으로 보이죠. 어, 그것은 스페인 음, 선교사들과 거기에 와 있던 조선인들을 연결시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인데요. 비센테 권에 대한 예수회의 자료에 그가 어, 중국어를 배웠으며 어, 중국어, 어, 조, 일본어, 어, 조선어 등을 하면서 신부들이 선교하는 데 크게 도움을 주었다라는 내용이 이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어, 앞에서 언급한 루이스 데 구스만의 책에는 어, 대명들이 조선에서 보낸 많은 포로들이 오무나 왕국과 아리마 왕국에 있었으며 그들은 천성이 아주 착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신부들은 중국 글자와 똑같은 그들의 글자를 읽고 쓸 줄 아는 몇 명의 소년들을 뽑아서 신앙교육을 받게 한 후에 그들로 하여금 그 내용을 그들의 언어로 번역하도록 했다. 천오백구십사 년에는 이천 명 이상의 조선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고 천오백구십오 년에는 마침내 그 지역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세례를 받게 되었다 하는 내용도 들어있습니다. 한편 조선으로부터 천주교 대명들이 보내온 약 천 명의 조선인 전쟁포로 외에도 규슈 지방에서 새로이 이천백팔십 명의 사람들이 신앙교육을 받은 후 세례를 받았다. 이들 조선 사람들은 영리하여 이해를 잘함으로 천주교 개종이 매우 순조로웠다. 그들을 훌륭히 교육시키는 데 있어 조선어를 잘 구사하는 어린 소년들이 신부에게는 큰 도움이 되었다라고 쓰여 있어서 일본으로 끌려간 조선의 소년들이 받은 교육과 그들의 역할 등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결국 조선에서 일본으로 끌려와 예수의 교육을 받은 소년들이 있었고 그들은 스페인어를 할 줄 알았다고 봐야 할 것인데요. 아, 이것은 Cervantes가 Don Quijote 이 권의 헌사에서 말했듯이 아, 이 동양의 언어를 가르친 학교에서는 Don Quijote라는 작품을 스페인어를 배우는 데 필요한 교재로 삼았다는 그 주장에 신빙성을 더할 수 있는 내용이죠. 아울러서 Cervantes가 만났다고 하는 사절단에는 스페인어를 구사할 줄 아, 알았던 조선 출신의 사람이 있었을 것으로 보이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고요. 그래서 Cervantes를 만난 조선이라는 말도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지난번 일본 사절단에 대한 강의에서 말했듯이 이렇게 되니까 스페인 땅에 남게 된 사절단 일행 중에 조선인이 있었을 가능성과 연결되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들 소년 중에서 비센테 권은 어, 이 대표적인 인물임을 이, 이 강의를 통해서 밝히게 되는데요. 그는 한국 땅을 처음 밟은 서양인으로 스페인 출신 어, 그레고리오 데 세스페데스에 대한 루이스 데 구스만의 언급에서 나오는 두 명의 조선 소년 중의 하나이며 향후 일본에서 천주교 순교자가 되었다는 점과 함께 이 인물이 주는 의미들, 즉 어, 앞의 강의에서 언급했듯이 한국인 최초의 천주교 세교인이라거나 한국인 최초의 교리 강론자, 그리고 조선 천주교 대표, 그리고 루벤스 모델이 된 조선인이라는 타이틀, 이런 것들이 이 비센테 권에 부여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과 같이 Don Quijote 이 권 헌사에서 Cervantes가 언급한 중국 황제와 그가 보낸 사절단 이야기에 대한 연구를 하는 과정에서 발견한 비센테 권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그와 관련된 인물들, 특히 루벤스라든가 니콜라스 트리골트, 그리고 그레고리오 데 세스페데스 등등 인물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면서 몇 가지 중요한 역사적 사실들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